いじっても怒らないよね。指揮官っていい人。
아이, 귀여워.
また私。
騒がないで。
私がご命令を。
요렇게. 어... 어이? 요러면 되나? 이유식이 스킬 사운드 바뀌었다 해서 물론 방금 써봐서 대충은 알지만 그래도 바뀌었다고 하니까 한번 이유식 제대도 다시 꾸려서 가봅시다. 어디 갈까요? 얘네는. 얘네는 어딜 가든 될 것 같은데. 근데 팔 지역은 아마 안 될 거야. 힘들 거야 거기는. 아까 팔 다시 사 긴급 가자고 했- 하셨는데 여기는 그거예요. 보스가 너무 멀어요. 보스가 저 멀리 있기 때문에 가기 귀찮아. 사실 영 다시 사가 무난하죠. 보스도 적당히 세고 한 턴 만에 갈 수 있어서.
やりますね。
もうすぐ終わるわ。
야, 파, 이거 파세 목소리지. 뭔가 어색하다.
こんにちは。
보이스가 없던 애가 갑자기 저렇게 스킬 대사 치니까 아주 좋군.
勝負ありね。
誰にでも救われる価値があるとは限りません。
こんにちは。
<laughs> 웰로드 왜? 웰로드 너무 뭐라 하지 마. 웰로드는 단지 희생된 것 뿐이에요. 웰로드는 너무 인기가 많았을 뿐이지.
はじめ ま して。
아, 거기 막으면 안 돼. 어, 자자자, 어디 가니 너희들.
早く。
安らかに。
もう遅い。
무빙을 이상하게 했다.
計算、私、君たちの勝ち目は、私の、
잘가. 그래서 이유식 사운드가 돌아온 건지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전보다는 또 커졌어요.
ミス。よ、よよ。
그러니까 여러분 안심하고 이유식을 안심하고 이유식 스킨을 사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비싸 진짜 스킨. 너무 비싸 너무. 쓸데없이 토큰 백 개랑 반지 끼워 팔아가지고. 이유식이 없어요? 중재조에서 그나마 저는 중재조에서 먹었거든요. 그나마 중재조에서 좀 나오던데. 승리 모션. 이거 승리 모션. 이거 승리 모션. 어, 잘 만들었다. 어? 할, 이번에 스킨, 스킨들 괜찮은데? 퀄리티가? 물론 저는 칠십구식도 없고 웰로드도 없기 때문에 걔네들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괜찮아. 이번에 스킨 잘 나왔어. 가차만 아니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. 공식 트위터 그런 게 있어가지고 보고 했는데 지켜봐도 나올 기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중국 서버 한 거예요.
夢のないやつ。
安ら か に眠りなさい。
지금도 안 나오고 있죠. 완성도 중요하죠.
なんだ、これしか残っち。
私、
대사를 끝내기도 전에 죽어버리는 디스트로이어.
こいつらに、それ。偶然。今度はあなたが相手なの？ 楽しみね。
지금 잡몹 잡을 때 스킬 쓰면 안 돼. 보스 잡을 때 스킬 써야 돼.
せめて最後はもう安らかに眠りなさい。
あなたの信念とかいうやつはどうして。
와,
これは、信じがたい。
たく。アイディーダブリューだ
저랑 똑같이 돈다고요? 이게 좋은 제대가 아닌데? 아!
にゃ。しょうがない。
くらえ。
이렇게 된다고. 이렇게 스킬 켜면은 안 맞는데 스킬을 켜면 켜기, 켜기 전에 저렇게 맞는다고.
たまにはミスも仕方ない か。次こそは。
그리고 이게 좋은 제대가 아니에요. 절대 좋은 제대가 아니죠, 이 제대가. 왜 안 좋냐면은 그 이제 이유식이랑 왓짱은 원래 같이 쓰기에 잘 어울리지 않는 애들이라서 좋은 제대는 아닙니다. 여기서 뭐 웰로드를 뺀다고 해도 사실 똑같아. 이게 그러니까 어차피 스킬 켜지기 전에 맞는 거예요.
悪行はこれでおしまいです。
안 맞았다. 어차피 스킬 켜지기 전 순간에 맞는 거라.